그리고 정우성이 솔직히 자기 애한테 월 300만 주겠어요? 1000, 2000 준다고 해도 이게 훨씬 싸게 먹힌다는 거예요. 왜 우리 우성이 형이 결혼 안 하려는지, 진짜 그렇게 욕을 오지게 먹어도 결혼만은 나 절대 안 돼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이제 좀 되시죠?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 결혼이 리스크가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친구들이랑 있는 단톡에 웬 기사가 안 올라왔습니다. 정우성한테 애가 있다고? 기사 한번 봅시다. 결혼은 안 해. 정우성 사귀지도 않은 문가비 미혼모 만든 전말. 배우 정우성이 모델 문가비 씨와, 여기 사진 보면 문가비 씨도 굉장히 좀 이국적이어서 이거 헐리우드 배우들 <laughs> 사진 보는 것 같네요. 결혼 문제로 갈등을 빚은 것으로 확인됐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로 아름답게 포장하기에는 앞뒤 정황이 좋지 않다. 텐아시아의 취재에 따르면 정우성과 문가비는 최근에도 만나서 아이 양육 문제와 결혼 문제 등을 놓고 이야기를 나눴지만 첨예한 의견차가 있었다. 문가비는 결혼을 해서 아이에게 가정을 꾸려주고 싶었지만 정우성은 결혼은 안 된다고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니까 정우성과 문가비는 과거에 몇 차례 개인적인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사귀는 사이도 아니었다. 두 사람이 만나게 된 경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있고, 두 사람의 만남이 있고 나서 얼마 뒤 문가비는 정우성에게 임신 소식을 알렸고 결국 출산했다. <laughs> 이것도 되게 좀 황당한 게, 일단 사귀는 사이가 아니었잖아요. 사귀는 사이가 아니었는데 어떻게 문가비 씨는 임신을 하게 되었을까? 피임도 안 했나? 정우성과 문가비 씨는 사귀는 사이도 안 했는데 피임도 안 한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임신 소식을 알렸고 결국 출산했다. 임신 소식을 알렸다고 하죠, 정우성에게. 그런 부분이 또 있고, 친자 검사를 마친 정우성은 아주 확실하네요. 이 아이가 내 아이인지 확실히 알아야겠다. 당연히 친자 검사 해야죠. 아들의 생물학적 아버지로서만 역할을 인정할 뿐 문가비의 남편이자 아이의 아빠가 되는 것은 원치 않았다. 양육비와 출산 관련된 비용을 지급했지만 결혼은 하지 않겠다는 게 정우성이 고수한 입장이다. 여기 보니까 진짜 정우성이 칼 같네요. 보통 이렇게 예기치 못하게 애가 생기면 결혼 많이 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게 과연 정우성만을 욕할 일인가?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문가비는 아마도 정우성이 이제 문가비한테 애를 지우자라고 얘기를 했겠죠. 그런데 문가비는 나는 싫어, 이 소중한 생명 내가 낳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봅니다. 뭐 아이를 지우냐 마냐 이건 사실 여자의 선택이잖아요. 이거를 남자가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 거면 정우성도 피임을 잘 했어야죠. 그런데 문가비는 이렇게 애가 생기고 나서 어떤 의도로 애를 낳으려고 했는지는 우리는 사실 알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정우성 입장에서는 애가 생겼으니까 무조건 결혼으로 이거 책임을 져야 하냐? 책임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꼭 결혼을 해야 되냐? 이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정우성 입장에서는 그래, 내가 책임은 질게. 그런데 그 방법이 결혼은 아니야. 확실하게 선을 그은 거죠. 그리고 우성이 형의 평소의 모습이랑은 조금 다르긴 하네요. 난민들의 인권은 그렇게 소중하고 우리의 북극곰도 소중하다. 이렇게 따뜻하고 인권 주장에 앞장서 있는 우리 우성이 형이 결혼만은 절대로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 놀라운 점이, 문가비의 남편은 안 하겠다 인정할 수 있어요. 근데 아이의 아빠가 되는 것도 원치 않는다. 이게 좀 저는 굉장히 아주 칼 같다. 어떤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냉혈한의 기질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이는 거죠. 제가 법조인 입장에서 이 정우성의 내면 내시경을 한번 해봤어요. 평소에 저는 우리 우성이 형이 이렇게 굉장히 좀 따뜻한 사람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성이 형, 그렇게 따뜻하고 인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랑이 많은 우성이 형도 결혼만은 안 된다라고 한 이 심리, 어떤 생각이 어떤 것에서 이렇게 유래가 됐을까, 내면 내시경을 한번 해보니까 정우성이 아이를 책임지는 방법이 두 개가 있죠. 하나는 결혼을 해서 책임을 진다. 두 번째는 결혼은 안 하고 양육비만 보내준다. 자, 1번은 욕도 안 먹잖아요. 사실 이미지도 지키고 서프라이즈 뭐 이러면서 애가 생겼어요, 그래서 결혼해요, 우리 행복하게 살게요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주고 막 박수치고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2번을 하면은 결혼 안 하고 양육비만 보내주면은 와, 욕은 진짜 오지게 먹을 것 같은데 분명한데, 그런데 정우성은 굳이 2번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왜냐? 이거는 사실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왜냐? 각 초이스를 했을 경우에 한번 계산을 제가 해볼게요. 자, 1번 결혼을 한다. 결혼을 하면은 제가 정우성의 재산을 한번 추정을 해봤습니다. 어떤 블로그에 정리된 글이 있어가지고 봤는데, 이 블로그 글을 보면은 CF 한 편당 7억을 받는다고 해요. 그때가 21년도 3년 전 블로그 글인데 CF 한 편당 이때 한지민 씨와 출연한 드라마 빠담빠담 이게 나왔을 때 회당 출연료가 1억 이상 받았고 CF는 7억 원 이상의 모델료를 받았다. 지금은 더 늘었을 수도 있죠. 그리고 광고 수익만 한 400억이 넘는다 그러고 부동산은 200억 이상 보유하고 있다. 이걸 총 다 하면 최소로 잡아도, 또 정우성 씨가 영화도 요즘에 제작도 하고 막 이런 사업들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다 빼고 3년 전에 최소 수익만 잡아도 600억이란 말이에요. 지금 뭐 900억, 1000억 정도 됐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정우성 씨가 물론 결혼을 하면 잘 살겠지만서도 혹시 이혼을 하게 된다면 무서운 우리 대한민국의 법칙이 있잖아요. 가성비의 5년, 약속의 10년. 가성비의 5년이 지나면 30% 재산분할 하면은 600억으로 잡으면 180억을 줘야 되고요. 약속의 10년이 지나면 재산분할만 300억을 줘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돈이 많은 분들은 재산분할 퍼센트가 30%, 50% 이렇게까지 되진 않아요. 그래도 최소 한 100억 가까이는 떼줘야 하지 않을까. 최근에 그 선례가 있잖아요. 우리의 민재형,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세한 내막은 알 수 없지만 한 최소 한 80억 정도는 재산분할로 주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추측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랑해서 그 아내를 엄청 쫓아다녔잖아요. 그렇게 사랑해서 쫓아다녀서 만난 사이인데도 80억을 주면 솔직히 진짜 저 같아도 좀 아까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런데 정우성 입장에서는 아직 사귀지도 않은 사람이었잖아요, 문가비가. 그런데 애가 생겨서 100억 가까이를 떼죠. 그러면 참 <laughs> 좀 그렇겠죠. 1번 초이스는 한 100억 이상 줘야 된다, 결혼을 하면은. 근데 두 번째 초이스는 양육비만 준다. 이 경우에는 우리 법원에서 양육비 같은 경우에는 소득 구간별로 양육비를 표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부모의 합산소득 쭉 나오면은 1200만 원 이상, 이게 최고 구간이에요. 그 이상 뭐 2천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상, 1억 이상 이런 거는 아예 출산 양육비 표에 없어. 당연히 최고 구간이겠죠. 최고 구간으로 해도 아무리 많이 준다고 해도 월 300이 안 됩니다. 자녀의 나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이 양육비는 조금 조금씩 늘어나는데 220에서 230, 40, 15세, 18세 해봐야 280밖에 안 되는 거죠. 300으로 칩시다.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니까 1년에 3,600만 원 준다고 치면은 20년 해도 7억 2천밖에 안 되는 거죠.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싸게 먹힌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우성이 솔직히 자기 애한테 월 300만 주겠어요? 1,000, 2,000 준다고 해도 이게 훨씬 싸게 먹힌다는 거예요.
왜 우리 우성이 형이 결혼 안 하려는지, 진짜 그렇게 욕을 오지게 먹어도 결혼만은 나 절대 안 돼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이제 좀 되시죠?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 결혼이 리스크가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이렇게 결혼의 리스크가 커지게 된 데는 우리 법원의 재산분할 판결의 기조가 한 몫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정우성이 뜨기 전에 뭐 무명일 때부터 뒷바라지도 다 하고 알바도 뛰고 해서 다 먹여 살리고 이렇게 해서 정우성이 이런 서포트를 받아서 나중에 탑스타가 된 경우라고 칩시다. 그렇게 해서 결혼한 경우라면 뭐 5대5 뭐 그럴 수 있죠. 실제로 기여를 많이 했으니까. 그런데 이미 정우성은 탑스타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 결혼만 해서 시간만 같이 보냈다는 이유만으로 50%를 가져간다? 뭐 50은 아니라 하더라도 30%까지 가져간다? 이게 진짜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재산분할에서 기여도를 엄격하게 판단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우리 법원에서 이 재산분할 기여도를 엄격하게 안 보고 있는 그 이유가 뭐냐면, 여자는 이혼하면 살 길이 막막하기 때문에 이러한 여성의 생존권을 보장한다는 의미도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사실 좀 너무하잖아요. 요즘에 여자들 중에는 집안일도 잘 안 하고 아이 육아도 같이 분담하자 뭐 이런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나는 일도 하기 싫어, 그런데 집안일 육아도 같이 하재, 아니 이런 여자에게 이렇게나 많은 재산분할을 주는 게 과연 맞나 싶은 거죠. 제가 좀 생각을 해본 게 구간별 어떤 상한제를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남편 재산 5억까지는 뭐 5대5 인정해주고 5억에서 10억까지는 그 퍼센트가 점점 낮아지는 거죠. 30%, 그 다음에 30억 이상이다 그러면 뭐 5% 뭐 이런 식으로 재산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재산 분할을 또 엄격하게 상한제를 둬서 인정을 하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실제로 재벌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어느 정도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예외로 최태원 노소영 간의 이혼에서는 SK가 커지게 되는데 이 노소영의 아버지인 노태우 전 대통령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봐서 노소영의 재산 분할을 좀 많이 인정을 해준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실질적인 기여가 없을 경우에는 기여도를 매우 엄격하게 봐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결혼의 리스크가 커지니까, 아니 가뜩이나 요즘에 결혼 안 하려고 하는데 능력이 있는 남자들이 더 결혼을 꺼리게 되는 거예요. 개그맨 이상준 씨가 중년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 이런 영상이 제 알고리즘에 떴어요. 이거를 한번 너무 궁금하잖아요. 클릭해서 봤는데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PD가 이상준 씨한테 물어봐요. 결혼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면 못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상준 씨가 안 하는 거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솔직히 툭 까놓고 얘기할게요 이러면서 저는 어느 정도 재산을 축적을 했어요. 재산 뺏길까 봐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게 뭐 우스갯소리로 했겠지만 여기에 뼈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산분할 이거 조정이 돼야 됩니다. 진짜. 그래야지 무조건 결혼한다고 요즘에 이혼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에 이혼을 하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남자들이 이거 재산 뺏길 게 무서워서 어떻게 결혼을 하겠냐 이거죠. 그리고 또 요즘에 뭐 스탑 럴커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여자가 결혼 전에는 엄청 착한 척하고 막 이렇게 해서 결혼한 다음에 재산분할로 돈을 왕창 가져가고 이런 거를 자조적으로 비판하는 단어가 stop lurker라는 단어가 막 나오잖아요. 그만큼 이 재산분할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이 법원도 좀 제발 이러한 어떤 사회 구성원들의 생각을 좀 반영을 해서 판결을 해야지, 너무 기계적으로 이전 세대의 어머니들이, 여성분들이 축출혼 이런 걸 당했다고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재산분할을 많이 인정해주고 온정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이렇게 하는 게 맞냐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 하루입니다. 제 생각 말에 공감이 가시는 분이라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카페도 만들어 드렸잖아요. 어구리 카페에 이런 억울한 재산분할을 당한 분이 있다면 사례도 좀 올려주시면 제가 공론화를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